네, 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어, 오늘 집에서 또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는데요. 어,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선물 받은 거 한번 자랑도 할 겸 unboxing? Unboxing은 아닌데 복싱은 아니니까 unpacking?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건데, 자, 이 안에 뭐가 있냐? 바로바로 바로 짜잔! 네, 또 겐조, <clears throat> 겐조의 어, 목이 다매네. 제가 또 겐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겐조의 어, 니트 맨투맨 티를 제가 또 선물을 받았습니다. 자, 이건 제가 아까 미리 한번 뜯어봤던 거라. <laughs> 어, 자, 짠, 블랙이고요. 블랙 색상에, 자, 블랙 색상에 니트를 지금 제 침대에 쭉 깔아놨습니다. 짜잔. 이게 이제 팔부터 해서 여기 K, E, N, Z, O 해서 이제 겐조라는, 요새 이렇게 레터링으로 문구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제 이게 머메이드, 아마 인어 같아요. 인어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의 인어가 저를 이제 지켜주겠죠. 그래서 겐조 니트 맨투맨, 맨투맨 같기도 한데 재질은 또 약간 니트 재질이에요. 음, 되게 쫀쫀합니다. 음. 일단 네, M 사이즈 선물을 받았고요. 음, 미디움 사이즈인데 약간은 박시하게 나와서 그렇게 작진 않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음, 뒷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는 그냥 이렇게 평범합니다. 평범한 음, 재질로 되어 있고, 원래 보통 이제 겐조 거는 보면은 뒤에 목에 K, 그러니까 겐조 마크가 써 있는데 이 니트는 없어요. 생각보다 소재가 굉장히 짱짱해서 어, 니트인 듯 니트 아닌 맨투맨 같은 너, 어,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음, 되게 예쁘죠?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완전 그거예요. 완전 블랙이에요. 완전 블랙이고, 음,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음, 한번 입어봤어요. 보시면 제가 침대로 올라왔습니다. 보여드리려고. 이런 레터링 괜찮죠? 니트 재질이라 이거에다가 그냥 자켓 하나만 입어도 되게 깔끔하게 어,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자칫 밋밋할 수 있는 블랙 색상에 레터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또 괜찮고, 그냥 또 글씨로 겐조 이렇게 써 있는 것보다는 그 머메이드 어, 그 이제 이너로 이렇게 형상화한 것도 되게 좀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선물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앞으로 잘 입고 다닐게요. 안녕.